사랑하는 오픈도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고난주간 특별기도회 둘째 날을 맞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왔습니다. 이 대지 위에 또 비로 인해서 봄의 새로운 기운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처럼 이 고난주간을 다 지나고 주님의 부활의 능력과 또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김영아 집사님 또 수술 받고 또 잘 회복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찬송가 구십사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아멘.
고난주간의 둘째 날입니다. 첫째 날 성전을 성결케 하신 일에 대해서 종교 지도자들이 화를 냈습니다. 당장이라도 예수님을 잡으려 했지만 백성들을 두려워해서 예수님께 감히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다시 둘째 날 성전에 가셔서 종교 지도자들과 마주하셨습니다. 영적인 진검, 진검승부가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그 모든 종교 지도자들에게 강론하신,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메시아의 사역, 이것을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이십삼 장에서는 당시에 외식하고 눈이 가려져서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교만에 대해서, 외식에 대해서 주님이 책망하셨습니다. 외식하는 자여 화가 있을지어다, 독사의 새끼들아, 그들의 정체를 폭로하셨고 심하게 꾸짖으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에는 마지막 날에 있을 예수님의 재림과 또 구원의 완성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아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실 때 복음서를 묵상하면 참 좋습니다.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우리가 함께 걸으면서 주님이 이 땅에서 하신 그 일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을 갖는다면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주로 이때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 질문했습니다. 어려운 질문을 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의도를 다 아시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와서 질문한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 놀라운 지혜로운 답변을 통해서 그들의 입을 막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명쾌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는 모두 여덟 가지의 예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 시작은 무슨 권세로 성전을 성결케 하셨는가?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두 아들의 순종 여부에 대해서 첫째 아들, 둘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고요. 포도 농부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또 혼인잔치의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이 세 가지는 모두 다 이스라엘 백성들, 선민으로 자신들을 생각하는 그들이 정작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일들에 대해서 주님이 책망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버림받았고 소외된 세리들과 또 창기들이, 그들이 오히려 주님의 부름을 받고 택함을 받고 주님의 잔치에 참여하여 구원에 이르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구원의 역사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문제, 또 사두개인들에 대해서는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셨고요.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는 내 몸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 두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의 내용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가 그렇지 않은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른바 세금 논쟁에 대한 말씀이죠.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또 정치적인 경제적인 그런 문제를 가지고 나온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님께 보내서 예수님을 시험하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올무에 걸리게 하기 위해서 그 질문을 만들기 위해서 그들이 의논하고 계략을 꾸몄던 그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사회적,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상당히 예민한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도전해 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가지고 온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의 제자와 헤롯 당원들이라고 했는데, 이들은 잘 어울리지 않는 조합입니다. 이들은 상반된 입장에 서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원수같이 여겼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일에 대해서는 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정통 유대주의자들입니다. 반로마주의자들이고요. 헤롯 당원들은 친로마주의자들로 헤롯 대왕의 재흥을 바랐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예수님께 와서 먼저 예수님을 칭찬합니다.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 없고 사람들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십니다. 아부성 칭찬입니다. 정말 그들의 말 자체는 옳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예수님을 존경하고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전혀 존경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오히려 배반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는 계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뒤에는 예수님을 겨누는 비수를 숨기고 예수님께 왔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내놓은 문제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가 옳지 않은가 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도 없고 저렇게 대답할 수도 없는 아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들 스스로도 생각할 때 가장 완벽한 문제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진퇴양난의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라고 하면 바리새인을 비롯한 유대인들에게 반국가적이고 매국노로 몰아갈 빌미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지 말라고 한다고 하면 그것은 로마 제국의 반기를 드는 정치범으로 고발당하기 십상인 그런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교회들이 지금 세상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 사회에서 사회적 안전과 국가적 유익을 위해서 모여서 드리는 예배를 하지 못하도록 행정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여기에 대해 교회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끝까지 예배를 드려야 된다. 또 반대로 사회적 분위기에 협조해야 하기 때문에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다. 완전히 양분되어져서 고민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가끔가다 사람들로부터 어려운 질문을 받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께서는 어려운 질문, 질문을 위한 질문을 할 때 먼저 되질문을 하심으로 그들의 모든 예봉을 꺾고 주님의 지혜의 말씀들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은 먼저 그들의 악함을 아셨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말도 안 되는 질문을 가지고 질문해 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외식하는 자들아, 그들의 정체를 폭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로마 화폐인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오라고 하셨습니다. 그 데나리온에 누구의 그림이 그려져 있고 글이 적혀져 있는가 물으셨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이, 제국은 유대인들에게 세 가지의 세금을 물렸습니다. 토지세, 소득세, 인두세였는데 오늘 이 가이사에게 바치는 세금 문제를 가지고 온 것은 바로 인두세를 말합니다. 로마의 속국 백성들은 남자는 열네 살, 여자는 열두 살부터 육십오 세까지 일 년에 한 데나리온을 다 바치게 되어 있었습니다. 데나리온에는 당시 재임하고 있는 황제의 화상과 글이 적혀져 있습니다. 황제는 황제로 등극할 때 화폐를 제일 먼저 제작한다고 합니다. 그 화폐를 사용하는 자들마다 다 황제의 지배 아래에 있는 황제의 소유라고 하는 의미에서 화폐 제작을 하곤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황제는 티베리우스였습니다. 데나리온의 앞면에는 신성을 상징하는 월계관을 쓴 티베리우스의 두상이 그려져 있고요. 존엄한 신의 존엄한 아들 티베리우스 가이사라고 하는 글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 뒷면에는 지극히 높은 사제라고 하는 라틴어 글이 새겨져 있고 홀과 감람나무 가지를 왼손과 오른손에 쥐고서 신들의 보좌에 앉아있는 황제의 어머니의 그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세금을 내고 물건을 사기 위해서 통용되어지는 교환 수단으로서의 경제적 의미의 화폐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우상숭배 요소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황제의 그림이 그려진 화폐를 사용한다는 것은 그 황제의 국민이요 황제의 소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여기 바치라라고 하는 아포도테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마땅히 돌려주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물건 던져주듯이 그냥 낸다, 드린다 그런 뜻이 아니라 마땅히 돌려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황제의 그림이 그려진 화폐를 가이사에게 반드시 돌려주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반드시 돌려드려야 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이사는 일국의 황제일 뿐입니다. 로마 제국이 아무리 크고 강하다 할지라도 황제가 다스리는 곳은 그의 힘이 미치는 곳에 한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왕이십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것 아닌 것이 없습니다. 가이사의 것, 가이사의 것 맞습니다. 그러나 가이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죠. 두 번째로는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폭로하시고 책망하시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일을 합당화하고 그것을 정당한 것으로 여겼다면 정말 반대로 그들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쳐야만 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것을 바치지 않았습니다. 도적질했습니다. 나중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는 장면에서 바리새인들은 최소의 십일조는 꼬박꼬박 잘 드렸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정의와 긍휼과 사랑의 십일조는 드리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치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도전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직구로 그들의 모든 도전을 한 방에 날려버리셨습니다. 결과 그들은 예수님을 조용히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세상에는 두 나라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세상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세상 나라 가운데 삽니다. 우리가 사는 이 미국, 분명히 미국의 시민권자, 한국의 시민권자로 삽니다.
국민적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이것은 성경적 교훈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원리, 세상 나라의 원리대로 군사력을 가지고 무기로 정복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이 세상을 다스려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나타나셨습니다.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완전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은 주님의 재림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나라의 다스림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미국의 국민, 한국의 국민으로 그 국민의 책임을 다하는 것 당연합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날을 위하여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이 시간 잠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가정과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온 세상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짐을 보게 하시고 그 앞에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진정으로 회개하는 시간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와 일전을 벌이고 있는 모든 의료진들에게 은혜 주셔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회복을 소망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바라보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수술을 받으신 우리 김영아 집사님, 그 연약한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모든 통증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함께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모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있는 장소는 다르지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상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온 세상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삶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모든 교만을 회개하고 우리 자신만을 알았던 이기적인 삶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병원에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많은 의료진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노고를 기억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이여 저들을 사용하셔서 하루속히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우리가 기대하고 꿈꿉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아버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를 드리는 그 날이 속히 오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김용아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치료받고 하나님이여 지금 회복 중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그 통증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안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하루속히 빠른 시간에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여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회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